감히 누가 누구한테 그런 말을 해요? 자, 이 손 더.
정희의 목소리가 세탁소에 울려 퍼졌어요. 순간 그녀의 손이 번개처럼 움직였습니다. 봉수의 뺨에 선명한 손바닥 자국이 남았어요.
이 손 더러워졌네. 하필 이런 장인 덕에 내가 창피를 당하잖아.
어머니!
수진이가 비명을 지르며 아버지에게 달려갔죠. 세탁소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어요. 방금 뺨을 맞은 이 평범한 세탁소 사장에게 숨겨진 놀라운 진실이 있다는 거요. 오늘 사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행운이 가득한 하루 되실 거예요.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 분당 신도시 한쪽 구석에 자리 잡은 하얀빛 클리닝은 오늘도 분주했습니다. 오전 10시가 넘어서야 문을 여는 다른 상점들과 달리 이곳은 새벽 6시부터 불이 켜져 있죠. 김봉수 사장이 혼자서 운영하는 이 작은 세탁소는 동네 사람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곳이었습니다. 봉수가 오래된 스팀 다리미와 씨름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다리미에서 나는 하얀 증기가 그의 얼굴을 가렸다가 사라지기를 반복했어요. 손목의 시계를 힐끗 보니 벌써 11시 반이었습니다. 점심때가 되면 딸 수진이가 도시락을 들고 올 시간이었죠. 문득 세탁소 앞 유리창 너머로 익숙한 실루엣이 보였습니다. 분홍색 원피스를 입은 수진이가 보온 도시락 가방을 손에 들고 걸어오고 있었어요. 봉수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결혼한 지 이제 겨우 1년밖에 안 됐는데도 딸아이는 매주 토요일마다 이렇게 찾아와 주었거든요. 아빠, 오늘 뭐 드시고 싶으세요? 수진이가 세탁소 문을 밀고 들어서며 밝게 웃었습니다. 가방에서 스테인리스 도시락통을 꺼내 작업대 위에 올려놓았어요. 오늘은 아빠가 좋아하시는 된장찌개 끓였어요. 봉수가 손을 닦으며 다가왔습니다. 네가 직접 만든 거냐? 당연히 직접 만들었죠. 시어머니가 요리 가르쳐 주셨거든요. 수진이가 도시락 뚜껑을 하나씩 열어보였어요. 김치, 계란말이, 시금치나물, 그리고 김치찌개까지 정성스럽게 담겨 있었습니다. 네 손으로 싸준 밥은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
봉수가 젓가락을 들며 말했어요. 딸의 정성이 담긴 음식은 정말 특별한 맛이 있었거든요. 수진이가 아버지 옆에 의자를 끌어다 놓고 앉았습니다. 아빠, 요즘 일이 많이 힘드세요? 힘들긴 뭐가 힘들어. 이렇게 네가 찾아와 주는데. 봉수가 김치를 한 젓가락 집어 먹으며 대답했습니다. 딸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그에게는 가장 소중한 순간이었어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부녀간의 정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죠. 그런데 세탁소 밖에서 누군가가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둘 다 알지 못했습니다. 검은색 승용차 안에서 박정희가 차창 너머로 세탁소 내부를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그녀의 표정은 점점 굳어져 갔습니다. 정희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하이힐 소리가 아스팔트 바닥을 째각째각 울렸어요. 그녀는 세탁소 문 앞에서 잠시 멈춰섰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광경이 마음에 들지 않았거든요. 며느리가 이런 곳에서 밥을 먹고 있다니 체면이 서지 않았죠. 세탁소 문이 열리는 소리에 수진과 봉수가 동시에 고개를 돌렸습니다. 정희가 들어서는 모습을 본 수진의 얼굴이 순간 굳었어요. 어머니, 어떻게 여기까지? 수진이가 급히 일어서며 인사를 했습니다. 이 시간에 며느리가 여기서 뭐해요? 정희가 차가운 목소리로 물었어요. 시선이 작업대 위에 펼쳐진 도시락에 머물렀습니다. 설마 이런 데서 밥 먹고 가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비웃음이 섞여 있었어요. 봉수가 부랴부랴 앞치마를 벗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진이 아버지입니다. 그의 손은 아직도 세제 냄새가 배어 있었어요. 정희는 봉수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코를 찡긋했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세탁소 딸인 건 알지만 이렇게 냄새나는 곳까지 드나들 줄은 몰랐네요. 정희의 말에 수진의 손이 떨렸습니다. 젓가락을 놓고 고개를 더욱 숙였어요. 어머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긴 뭐가 아니에요? 정희가 말을 끊었습니다. 이런 곳에서 밥을 먹다니. 우리 집안 체면은 생각 안 하세요?
그녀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어요. 세탁소 안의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봉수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딸을 불러낸 게 아닙니다. 수진이가 그냥 가끔 들러주는 거예요. 그는 최대한 공손하게 말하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정희의 표정은 더욱 차갑게 굳어갔습니다. 이래서 사람은 끼리끼리 만나야 한다니까. 정희가 한숨을 내쉬며 말했어요. 이 말에 봉수의 얼굴이 잠깐 굳었지만 곧 다시 웃음을 지었습니다. 딸을 위해서라면 참을 수 있었거든요. 수진의 뺨에 뜨거운 눈물이 흘렀습니다. 손에 든 도시락통이 흔들렸어요. 아버지에 대한 모독을 듣고 있으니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지만 시어머니 앞에서 대들 수도 없는 상황이었죠. 봉수가 딸의 눈물을 보고는 더 이상 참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래도 사위의 어머니니까 예의는 지켜야겠다는 생각으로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며느님이랑 사이좋게 지내셔야죠. 저는 그저 제 딸이 행복하면 됩니다. 이 말을 들은 정희의 표정이 돌변했습니다. 지금 나 훈계하세요? 그녀의 목소리에 분노가 섞였어요. 세탁소 사장 따위가 자신에게 이런 말을 한다는 게 믿기지 않았거든요. 감히 누가 누구한테 그런 말을 해요? 아니에요. 제가 그런 뜻으로 한 말이 아닙니다. 봉수가 급히 손사래를 쳤어요. 하지만 정희는 이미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 있었습니다. 자신의 위신이 땅에 떨어진 기분이었거든요. 순간 정희의 손이 번개처럼 움직였습니다. 짝! 하는 소리와 함께 봉수의 뺨에 손바닥 자국이 선명하게 남았어요. 세탁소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스팀 다리미에서 나오던 소리마저 멈춘 것 같았어요. 어머니. 수진이가 비명을 지르며 아버지에게 달려갔습니다. 봉수의 뺨이 빨갛게 달아올라 있었어요. 그는 뺨을 만지지도 않고 그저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진 거죠. 이 손 더러워졌네. 정희가 손수건을 꺼내 손을 닦으며 소리쳤어요. 하필 이런 장인 덕에 내가 창피를 당하잖아. 그녀의 목소리가 세탁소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밖에서 세탁물을 찾으러 온 손님이 상황을 보고 발걸음을 멈췄어요. 세탁소 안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낀 거죠. 몇몇 사람들이 유리창 너머로 슬쩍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수진이가 아버지의 어깨를 붙들고 울먹였습니다. 아빠, 괜찮으세요? 어떡해요? 정말 어떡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어요. 아버지가 자신 때문에 이런 굴욕을 당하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졌거든요. 정희는 여전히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는 거야? 그녀가 소리치며 세탁소를 둘러봤어요. 좁은 공간, 오래된 기계들, 그리고 세제 냄새까지. 모든 것이 자신의 신경을 거슬렸습니다. 수진이가 아버지의 볼에 손을 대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빨갛게 달아오른 손바닥 자국이 또렷했어요. 아빠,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목이 메어서 제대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봉수가 딸의 손을 잡고 고개를 저었어요. 괜찮다, 수진아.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사람의 말보다 마음이 더러워지는 게 더 무섭단다. 뺨이 아프긴 했지만 딸이 마음 아파하는 모습이 더 견디기 힘들었거든요. 무슨 말씀이세요? 수진이가 고개를 들며 물었어요. 아버지의 표정에는 원망이나 분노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딸을 위로하려는 마음만 가득했어요. 네 시어머니도 나쁜 분은 아니실 거야. 봉수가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냥 우리를 잘 몰라서 그런 거겠지. 시간이 지나면 알아주시겠지. 그는 정말로 그렇게 믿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정희는 이런 모습을 보며 더욱 화가 났습니다. 이 집안 수준, 이제 확실히 알겠네. 그녀가 가방을 단단히 움켜쥐며 돌아섰어요. 수진아, 이런 곳에 자주 오지 마. 우리 체면 생각해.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수진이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아빠는 정말 좋은 분이세요. 이런 식으로 대하시면 안 돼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어요. 하지만 정희는 듣지 않았습니다. 좋은 사람이면 뭐해? 이런 곳에서 일하는데. 그녀가 세탁소를 한 바퀴 둘러보며 코웃음 쳤어요. 냄새부터 코를 찌르잖아. 그때 세탁소 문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교감님.
여기 계셨군요. 문이 열리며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이 들어왔어요. 그는 상황을 보고 잠깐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희가 고개를 돌려 그 사람을 봤어요. 태식이? 그녀의 목소리에 놀라움이 섞였습니다. 이런 곳에서 옛 제자를 만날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구청에서 일한다는 소식은 들었지만 이런 세탁소에 올 일이 있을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어요. 오태식이 세탁소 안을 둘러보며 어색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교감님, 정말 우연이네요. 그는 구청 생활복지과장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평상복 차림이었지만 여전히 단정한 모습이었습니다. 태식아, 너 여기 왜 왔니? 정희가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어요. 옛 제자 앞에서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어 민망했거든요. 방금 전까지의 분노가 어색함으로 바뀌었습니다. 세탁물 찾으러 왔는데요. 태식이 대답했어요. 그러다가 봉수를 보고 깍듯이 인사를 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의 태도가 예의 바른 걸 본 정희가 눈을 깜빡였어요. 태식이 상황을 파악하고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니, 교감님, 여기 사장님이 저희 구청 복지협력 대표세요. 그의 말에 정희의 표정이 굳었어요. 이번 달엔 노인복지기금 기부까지 하셨는데요. 기부를요? 정희가 되물었습니다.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어요. 방금 전까지 무시했던 세탁소 사장이 구청과 협력하는 사람이라니 상상도 못했거든요. 태식이 계속 설명했습니다. 작년에도 고아원 세탁비를 전액 지원해 주신 분이 이분이에요. 그가 봉수를 바라보며 존경하는 눈빛을 보냈어요. 구청에서도 정말 고마워하고 있거든요. 봉수가 손사래를 쳤습니다. 그런 거 별거 아니에요. 그는 여전히 겸손한 모습이었어요. 누가 알리면 좋은 일 아니지 않겠니? 그의 말에 태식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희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방금 전까지 깔보던 사람이 이런 일을 하고 있다니 당황스러웠어요. 특히 옛 제자 앞에서 망신을 당한 기분이었거든요. 뺨도 때리고 모욕적인 말도 했는데 알고 보니 그런 사람이었다니요. 수진이가 아버지를 놀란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아빠, 정말이에요?
그녀도 아버지의 이런 면을 몰랐거든요. 봉수가 부끄러운 듯 웃으며 대답했어요. 별거 아니야, 수진아. 태식이 정희의 표정을 보고는 분위기를 바꾸려고 했습니다. 교감님도 이런 좋은 분과 가족이 되셨네요. 하지만 정희는 여전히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 다음 주 월요일 저녁이었습니다. 윤재현이 어머니 집을 찾아갔어요. 정희는 거실에서 차를 마시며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표정이 평소와 달리 진지한 걸 본 그녀가 고개를 돌렸어요. 엄마, 할 말이 있어요. 재현이 소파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담겨 있었어요. 며칠 전 세탁소에서 일어난 일을 수진에게 들었거든요. 무슨 일이니? 정희가 차를 내려놓으며 물었어요. 아들의 표정이 심각해서 불안감이 들었습니다. 혹시 수진과 문제가 생긴 건 아닌가 걱정됐거든요. 엄마, 회사에서 이번 달 사회공헌 대상 받으신 분이 누군지 알아요? 재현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바로 장인어른이에요. 그의 말에 정희의 눈이 커졌어요. 뭐라고? 정희가 믿지 못하겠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사회공헌 대상이라니 그런 큰 상을 세탁소 사장이 받았다는 게 이해가 안 됐거든요. 재현이 계속 설명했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깎아내린 분이 내가 존경하는 진짜 어른이세요. 그의 목소리에는 장인에 대한 존경심이 담겨 있었어요. 회사에서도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분이거든요. 정희는 충격을 받은 듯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자신이 뺨까지 때린 사람이 그런 대단한 사람이었다니 믿기지 않았어요. 게다가 아들까지 그 사람을 존경한다고 하니 더욱 당황스러웠습니다. 세탁소 하나로 나보다 많은 사람을 돕는 분이에요. 재현이 진심으로 말했어요. 엄마가 교육자라면 이제 배워야 할 차례예요. 이 말에 정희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너 지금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니? 정희가 화를 내려고 했지만 목소리에 힘이 없었어요. 아들의 말이 틀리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자신이 한 행동들이 떠올라 부끄러워졌습니다.
재현이 일어서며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엄마, 진짜 품격은 남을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남을 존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정희는 혼자 거실에 남겨졌어요. 그날 밤 정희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잘못 생각하고 있었는지 깨닫게 됐거든요. 봉수의 뺨을 때린 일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며칠 후 목요일 오후였습니다. 정희가 다시 하얀빛 클리닝 앞에 섰어요. 이번엔 차에서 내리기까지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용기를 내서 세탁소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봉수가 작업대에서 와이셔츠에 다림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는 소리에 고개를 들었어요. 정희를 본 그의 표정이 잠깐 굳었지만 곧 예의 바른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봉수가 인사했어요. 며칠 전 일이 있었지만 여전히 공손한 태도였습니다. 정희는 그런 모습을 보며 더욱 부끄러워졌어요. 정희가 가방에서 하얀 손수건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봉수 앞에 천천히 무릎을 꿇었어요. 봉수가 깜짝 놀라며 다리미를 내려놓았습니다. 아니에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날 제 손이 먼저 나갔습니다. 정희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사람을 판단한 제 눈이 부끄럽습니다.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았어요. 봉수가 급히 정희를 일으키려고 했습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이미 다 지난 일인데요. 하지만 정희는 일어서지 않았어요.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었거든요. 그날 저를 부끄럽게 만든 건 사장님이 아니라 제 자신이었어요. 정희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봉수가 정희의 팔을 잡고 일으켰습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며느리 생각해서라도 이런 일로 마음 쓰지 마세요. 그는 여전히 너그러운 마음이었어요. 원망하는 기색이 전혀 없었습니다. 정희가 일어서며 봉수를 바라봤어요. 사장님 같은 분이 제 사위의 아버지라서 오히려 제가 고마워해야 할 일이었네요. 그녀의 말에 봉수가 겸손하게 웃었습니다. 앞으로는 수진이가 이런 곳에 자주 와도 괜찮겠죠?
봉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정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연히 와야죠. 아버지를 찾아뵙는 건 당연한 일인데요. 그날 정희는 세탁소에서 한참을 더 있었습니다. 봉수와 대화를 나누며 그가 얼마나 따뜻한 사람인지 알게 됐어요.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도 깨달았습니다. 두 달이 지난 어느 토요일이었습니다. 하얀빛 클리닝 한쪽 벽에 새로운 간판이 걸려 있었어요. 하얀빛 클리닝 X 분당고교 봉사동아리 협약점이라고 적힌 깔끔한 간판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개소식이 있는 날이었어요. 세탁소 앞에는 고등학생들과 학부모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 캠페인은 학생들이 기증한 교복이나 세탁물을 무료로 세탁해서 어려운 가정에 전달하는 프로젝트였거든요. 사회를 맡은 사람은 다름 아닌 박정희였습니다. 그녀가 마이크를 들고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봉수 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박수 소리가 세탁소 앞을 가득 채웠어요. 이제 제 제자들과 함께 배웁니다. 정희가 계속 말했습니다. 품격은 옷의 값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요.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어요. 봉수가 앞으로 나와 학생들에게 인사했습니다. 여러분이 기증해 주시는 마음이 가장 소중합니다. 그의 말에 학생들이 환호했어요. 진심이 담긴 목소리였거든요. 수진이가 아버지 옆에 서서 자랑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남편 재현도 함께 와서 장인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정희도 이 모습을 보며 흐뭇해했어요. 개소식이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둘 돌아갔습니다. 세탁소에는 가족들만 남았어요. 수진이가 오늘도 도시락을 준비해 왔었거든요. 아빠, 오늘 정말 멋있으셨어요. 수진이가 도시락을 펼치며 말했어요. 정희도 옆에 앉아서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몇 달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어머니도 오늘 사회 정말 잘 보셨어요. 봉수가 정희에게 말했습니다. 정희가 부끄럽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제가 배워야 할 게 많네요. 마지막 장면에서 수진이가 아버지 손에 숟가락을 쥐어주었습니다. 된장찌개 한 그릇에 온 가족의 웃음이 피어올랐어요. 세탁소 밖으로는 따뜻한 오후 햇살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마음의 울림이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마음을 전해주세요. 더욱 따뜻하고 감동적인 사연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